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제가 오늘은 저번 추석 잘 보내셨죠? 제가 추석에 사촌 언니랑 선물을 교환했어요. 그러면 이 선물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러 가시죠. 고고! 일단 안을 보시면 선물이 하나, 엄마가 그 다음에 둘, 셋. 이게 지금 체크리스트 돼 있는데 한번 볼까요? 아, 이거 줄일 때 언니가 간식을 줬다고 했는데 간식은 시간이 없어서 못 썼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체크리스트를 해보죠. 먼저 이게 더 납작하고 이게 더 두꺼워요. 이게 아무래도 간식 같아요. 이거는 인스, 막 떡메 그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있네요. 더. 요게 먼저 빵이랑 강아지가 있는데 이 빵 이름이 뭐였더라? 크로아상? 무민? 강아지 도무송? 또 얘는 인스. 헉! 떡메네요. 제가 트와이스를 진짜 좋아하고 사촌 언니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트와이스를 떡메를 보내줬어요. 저는 쯔위 언니를 잘 좋아합니다. 여러분들은 무엇을 제일 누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거는 CD 같이 보이죠? 약간 홀로그램 같은 거를 표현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인스가 있는데 인스 2장, 조각 인스 1개. 자, 표시. 떡메는 3장, 도무송 1개, 간식은 못해줬다고 했죠. 일단 언니 되게 고맙고, 아니 언니가 저보다 진짜 포장을 더 예쁘게 한 것 같아요. 언니 너무 고마워. 아주 좀 여기 랩핑지도 진짜 예쁜 걸 포장해줬고 마스킹도 진짜 예쁘다니까요. 요것도 예쁘고, 제가 그럴 줄 알고 인스를 놓아야 하니까 이렇게 인스 백까지 갖고 왔어요. 먼저 트와이스 떡메는 떡메함에, 또 떡메함에 넣어줄게요.
체크리스트도 너무 귀여운 데다가 해줬으니까 체크리스트는 이것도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 이거 괜히 여기다 넣은 것 같다. 이렇게 다 정리해줬고요. 이제 이걸로 닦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 간식을 뜯어볼게요. 지금 시간이 없는데 끊겨도 괜찮아요, 여러분? 일단 동전 초콜릿. 이것도 도무송이요. 그 다음에 간식. 도무송은 또 넣어줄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